어떡할래? 18일. 깃털이지.
안 볼란다.
머리카락 뭉탱이.
안녕하세요, 댕기.
안녕하세요.
댕하.
땡하.
저희 지금 어디 가요?
우리 보양식 먹으러 가요.
또 장어 먹으러 갑니까?
장어 맨날 먹었잖아. 장어 지겨워요.
저 장어 안 질립니다.
안돼 안돼. 장어 지겨워.
그럼 저희 뭐 먹으러 가요?
오리 사줄게요, 오리.
아, 오리백숙.
좋지, 오리. 곳곳에서 오리를 되게 많이 팔어. 알고 있었어?
예?
여기 오리 파는 데 진짜 많어.
예?
그냥 따라와봐. 맛있을 거야.
오리백숙 맞아요?
백숙은 아니고 백숙 안에 국물이 있으니까 그냥 얘기해줄게. 발롯 알아요? 발롯?
예?
발롯이 오리알이야.
그거 치킨 아니에요?
오리야, 오리. 오리 발롯.
아, 오리고 치킨고 떠나서 지금 발롯 먹으러 간다고요?
발롯. 그 발롯 그 알 하나에 오리 한 마리가 들어있어.
아, 좋은 거 먹으러 가자면서요.
이게 남자한테 그렇게 좋대.
그럼 가야죠.
가야지. <laughs> 자, 발롯 사러 왔습니다.
이게 발롯이에요?
이게 발롯이야, 발롯, 발롯. 18 하고
아, 숫자가 써있네.
이게 16이네, 16. Pila ka this one? 25. Same price? 25페소씩. 보면은 왜? 뭐래?
이거 통금 시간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11시부터 통행금지래 지금.
예.
퇴근시켜드릴까?
다 사버리죠, 다 그냥.
올랄라 테이크아웃. All. 계란은 어떻게?
계란도 사요.
어차피 퇴근시켜주는 김에.
예. 이왕 하는 거.
넷, 여섯, 여덟, 열, 셋, 둘, 넷, 여섯, 여덟. 20 pieces 발롯. 이거 식초도 다 여기서 만든 거야. 막 고추 들어가 있고 양파 들어가 있고.
그냥 한 통 막 꽉 채워주는 거야, 그냥?
그냥 채워주겠대. 통째로 준대.
와.
Thank you. Thank you.
바이바이.
아, thank you.
짠! 봐봐. 오리 20마리에 닭 3마리야. 보양 되겠냐, 안 되겠냐?
아, 속았어.
어? <laughs> 먹방 유튜버 거 막 보면 이렇게 막 음료 촥 해가지고 이게 식초야. 양파, 고추씨, 라부유야, 라부유. 생초. 16. 그러면은 이 모서리를 콕 찍어. 새.
오!
거기를 먼저 까는 거야.
어!
왜?
뭐 있어?
뭐가? 안에가.
오!
그 물이 보양이야, 보양. 엑기스.
그래, 오리 백숙 국물.
그렇지, 그렇지. 이게 백숙 국물. 지금 이 안에 백숙이 있는 거야. 오리 한 마리가. 막을 다 뜯어내. 국물 보이지? 16일은 요렇게 노른자 같아. 이거 국물을 마셔요, 먼저. 괜찮아. 몸에 좋아. 남자한테 좋대. 짠! 먹으면 약간 꽃게 내장 국물 그 맛? 닭육수. 자, 따는 게 아니고 이제 여기다가 식초를 넣어. 한 번 더 먹어. 식초를, 공간이 있잖아. 여기다 식초로 한번 싹 식초를 넣어줘. 축축축축축축. 부어, 계속 부어. 계속 부어.
식초를요?
식초. 이게 그냥 식초가 아니라니까? 양념 식초야. 식초를 한번 싹 헹궈서 국물을 또 마셔. 식초 국물을. 아, 맛있어. 맛있어. 좀 맵다. 자, 그 다음에 까는 거야, 이제. 이제 까. 심장 보인다, 심장.
아, 난 이건 아니야. 난.
이렇게 전부 다 노른자에다가 이렇게 심장만 이렇게 띄겠어. 먹으면 돼. 오, 맛있어.
아까 그 맛이, 에이.
응.
얘가 약간 푸딩처럼 말캉말캉거려.
응. 응, 응. 계란 노른자야. 그냥 노른자 맛이야, 그거는.
몸에 좋은 거야.
겁내지 마. 괜찮아?
아까 그 꽃게 내장 맛에 노른자 맛 섞은 거.
응.
벌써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일단 16일은 나쁘지 않았어요. 자, 18일. 긴장된다, 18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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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뭐 봤어?
뭔가
야, 괜찮겠냐? 이거 다 18일인데?
얘는 좀 더 탁해요, 지금 국물이.
국물이 핏물 떠다니는 느낌인데?
그렇게 말하지 말고.
여기 봐봐, 막 번데기.
<laughs>
너 건 맑다, 국물이.
안 맑아요.
내 건 이렇게 선지 떠다니는데?
짠하시죠. 왜 안 마셔요?
먹어.
왜 안 마셔요?
먼저 먹어. 응? 어때? 진해, 맛이.
괜찮아요. 지금까지 괜찮아요. 아까보다 그 꽃게에 살짝 그 비린 맛이 조금 더 세졌어요.
내 건 많이 센데? 왜 이렇게 까만 부분이 많지?
좀 까만 부분이 많아요.
털이 아니야? 깃털이야. 이게 깃털 아니야? 깃털이네. 어떡할래? 18일. 깃털이지. 깃털이야. 깃털 맞지?
딱 봐도 약간 털 느낌 나지 않아요?
깃털이지. 응, 깃털이야. 털투성인데? 그냥 다 깃털인데? 머리카락 뭉탱이 이만큼.
안 볼란다.
다리.
일로 와봐.
삼계탕 보면은 막 여기 뒷다리, 척추, 오, 요거 날개, 오리 부리?
응. 응.
눈.
아이, 나 못 먹겠다. 이틀 만에 굉장히 큰 변화가 생겼네요. 오리한테.
오리가 됐네.
네!
도전!
왜 오독오독해? 오독오독해?
응?
맛있어?
아까는 계란이었잖아요.
뭐 했다고? 어, 계란이었지.
16일은 아까 계란 맛이었잖아요.
음.
이거 닭고기 맛이에요.
아, 그래? 그래서 맛있어?
네.
그럼 너 다 먹어.
아니 어떻게 이틀 사이에 계란이 다 비지?
오리라니까.
아, 뭐야.
그냥 삶은 삼계탕 맛이야?
16일보다 이게 맛있어요.
오리 백숙 맛이야?
아, 아니.
혼자 죽기 싫어서 그런 거 아니고? 응?
저 지금 되게 잘 먹잖아.
응. 나 먹을 때까지 맛있는 척 하는 거 아니야?
나 다 먹어.
어?
나 지금 거의 다 삼켜가. 확실히 16일보다 맛있어요.
진짜?
아, 진짜로.
또 먹어봐.
아, 진짜로.
먹어봐.
난 이제 먹을 수 있어. 난 이제 먹을 수 있어.
아, 자꾸 물귀신 같아. 혼자 안 죽으려고. 왜 끌고 갈라 그래, 자꾸.
제가 또 언제 그랬습니까?
어? 머리카락 씹히는 기분 없어?
그것도, 아, 진짜.
없어?
네. 내가 지금 깃털을 씻고 있다는 거 인식을 못했어요.
그래?
네. 난 이제 먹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눈 질끈 감고 일단은 입에 넣어봐요. 씹어요.
이거 못 먹어, 못 먹어.
뭐라는 거야?
없어, 없어, 없어. 어. 이거 뭐.
난 이제 괜찮아. 가끔 뭐 오독한 게 있긴 해.
둘이 씹은 것 같아.
약간 오돌뼈라고 생각하세요. 정말 맥반석 계란에 닭고기 한 점 올려놓은 느낌이에요.
21일 궁금하다.
16일, 18일이잖아요. 이틀 차이잖아요.
응.
이틀 동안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많은 일이 있었네.
5일이면은 걔는 이제 그냥 오리야.
응, 오리야.
아, 그럼 더 맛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그냥 씹히겠지, 오독오독. 정말. 응, 응.
오늘 이거 끝나고 전 또 안 먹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네가 개소리 듣는 거야, 또.
예?
응.
갑자기?
남자한테 좋은디?
그것도 좋은 게 필요한 나이가 있고 아직은 좋아했습니다.
아, 미안. 수고했어. 진짜 안 먹을 거야? 좋다는디?
이게 쓸 데가 있어야 좋은 것도 그런데. <laughs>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절이나 들어와야겠다.